마포구에서는 관내 소재한 기업과 연계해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공영 홈쇼핑과의 업무 협약을 맺은 데 이어 지난 29일에는 농협하나로유통 업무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9일 마포구 보건소 보건교육실에서 마포구와 농협 하나로유통 사회공헌 업무협약 체결 및 사랑나눔 상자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농협 하나로유통은 진심을 판다, 안심을 산다라는 슬로건 아래 안전한 농축산물 공급을 통한 고객 신뢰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마포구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하고자 사회공헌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마포구청장, 농협 하나로유통 대표이사를 비롯해 임직원 등 40명이 참석한 가운데 먼저 사회공헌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북한 이탈 주민 등 소외계층을 위한 사랑나눔 상자 전달식이 이어졌는데요. 식료품과 생필품 등으로 구성된 100개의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농협 하나로유통이 마포구 사회공헌 활동의 동반자가 돼 나눔과 사랑이 가득한 지역사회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